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누가복음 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큐티를 했습니다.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들을 초청했습니다. 잔치 시간이 되었는데도 많은 사람들이 오지 않았고 특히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어, 어, 밭을 샀기 때문에 소를 샀기 때문에 장가를 가, 갔기 때문에 올 수 없다고 핑계를 대자 주인이 화를 내며 어, 길거리로 나가서 어, 억지로라도 내 집을 채우라고 말씀하시면서 가난한 사람들이나 눈먼 자들이나 다리전 자들이나 어, 지체장애인이라 할지라도 어, 그 사람들을 데려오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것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도록 하기 위하여 많은 사람들을 어, 하나님 나라로 보내고 채우고 또 그것을 확장하는 것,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.